찬양 기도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찬양, 아버지 기도, 찬양 기도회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 돌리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인 정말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임 되게 도와주시고, 정말 아버지 하나가 되어 똘똘 뭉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도와주시고, 부족함을 부족함을 도와주시고, 주여 하나님 이 자리부터 시작해서 다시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다시 새롭게 하나님 이 자리를 하나님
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며 이름을 높일 수 있도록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받으시옵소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도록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라스카라발라 카라바 오솔로 카라말라 카라비올라 카라. 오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 정케 하시고 하나님을 알아서 하나님 나라를 아버지 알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생으로 갈 수 있는 아버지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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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하나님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들을 사용하여 주셔서 아버지 말세의 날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과 아버지 하나님 필요한 존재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주여 아버지 깨달음이 깨어 있어서 주의 일이 무엇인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 지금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준비되어 있는 종들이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보낼 때 보내주셔서 아버지 듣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천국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것이라 했습니다. 막 각자가 아버지 자기 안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옵나이다. 오라 카라발라 카라바 오솔로드리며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사람의 아버지요 아버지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고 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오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마무리 기도해 주세요.
아니 손, 손 놓고 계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찬양제를 하나님 우리를 모두 정케 하시고 받아주신 줄 믿사오니 오 하나님 우리의 앞길에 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오늘 정말 그 성탄절 이 부 순수하는 것 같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홍, 홍 대표님 나오셔서 마지막으로 인사해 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홍 대표님 한번 우리 홍보석 홍보석 한번 외쳐봅시다. 시작!
감사합니다.
홍보석 홍보석.
예, 모든 영광 함께 올려드리고요. 어, 오늘 특별히 이제 이렇게 말씀과 찬양으로 함께 영광을 올려주신 모든 우리 동역자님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 일이 계속 이어질 줄로 믿고 기도 부탁합니다. 서로 돕고 살아가고 협력하고.
특별히 이제 우리 유조, 아, 주종성 목사님께서 한 분 한 분께 이 마스크 한 통씩 아마 주실 거예요. 이거 받으시고 가져가시고 식사는 우리 윤태규 목사님하고 제가 이렇게 상의해서 오늘 대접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함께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피날레 하고요.
자, 피날레 한번 하시죠.
저기 수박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따라
예, 그리고 이 목사님이 많이 또 사오셨어요.
고창 수박을 줬는데 이만한데 알아서 가져가시든지.
수, 수박 파티도 하겠습니다. 예, 예, 수박, 수박, 수박 파티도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마지막 아니 그렇지 않아도 아까 모성철 목사님 찬양 못 들어가고 내가 가지 빨리 나오세요.